조 선교사님에게 그럼 우리 박 선생님도 전도를 당하신 거란 말입니다. 술집에 오셔가지고 교회 다니라고 그러신 거예요?
예, 예.
음.
어떻게 처음에 전도하신 거예요?
제가 믿는 거는 조 선교사를 이 우리나라의 조폭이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.
네. 네.
네.
많은데 그 중에서 이 조양은 조폭을 믿는 것은 거짓말을 안 합니다.
네. 어.
그리고 절대 마음에 없는 말도 안 하고 약속을 잘 지킵니다.
네. 약속을 잘 지킨다.
그게 남자의 세 가지 덕목입니다.
예.
그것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교회로 나오랄 때는 그 뭔가 있구나 생각을 해서 그 한번 따라갔죠.
음. 아.
갔는데 역시 처음에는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고.
예. 어떠셨어요? 음.
막 노래해서 이것도 뭐. <laughs> 그런데 제가 사실은 그 교회는 그 처음 갔어요.
어.
저는 딴 데는 다 갔어도 교회는 안 갔는데 처음 갔는데 가서 보고 저도 그 이 반성하는 바가 많잖아요.
음.
무조건 다 죄인이라 그러더만 저기들이 다.
네.
그 무슨 죄를 지은지 몰라.
예.
이 죄인을 용서하소서 하는데 이 사람들이 다 죄인들은 학교 다 가야 되는데 그랬어요 내가.
예외 없이 다 죄인이죠. <laughs>
어? 근데 알고 봤더니 그 죄인이 무슨 뭐 도둑질하고 뭐 이런 게 사기가 아니고 자기 자신을 속이고 신을 기만했다는 얘기죠.
음. 네.
그래서 죄인이라 그러는데 그 알기까지가 한 몇 개월 걸렸습니다.
빨리 하셨는데요.
아, 우리 좀 빠릅니다 좀.
예. <laughs>